아, 학교 진짜 언제든지 가기 싫다. 근데 너 숙제했냐? 어? 그럴리가. 역시 나도 안 하긴 했어. 아, 그래? 수업 준비 시작하자. 자, 여기서 내가 숙제를 했다. 손! 저요! 나는 너무 착해서 숙제를 보여주고 싶다. 손! 아무도 없는 거지. 야야, 총을 쏘면 어떡해. 괜찮아, 살살 쐈어. 그렇다고 살살 맞냐고. 총이 마취총이야. 이 수업만 끝나면 깰 거야. 다음은 저 달력 수정해놓자. 왜? 오늘 11일이잖아. 내가 11번이라고. 아, 맞다. 헤이! 12는 왜 치쳐놨어? 나는 12번이야. 아, 오케이. 자, 다음은 모든 책상을 일렬로 배치한다. 흐아! 흐아! 흐짜! 휴, 제일 뒷자리면 선생님이 지목 안 하겠지? 야야, 시끄러 시끄러. 수업하자. 네! 자리 원래대로 바꿔. 수업은 여기서 끝이고. 어? 수업 끝? 마취 풀렸네. 이렇게 되고 물리마취 피하고. 쌤, 오늘 숙제 있었는데요. 응, 어차피 나 11번이야. 오늘 13일이구나. 13번. 아이씨, 나네. 네. 13번에 뒤디디 옆뒤 옆옆 아바바바바 옆옆 뒤디디. 발표해볼까? 아, 진짜 억까잖아요.